1등.
뭐가 1등이에요?
투표 1등이잖아요.
감사합니다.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왜요? 좋아요.
보세요.
춤이라도 춰요. 트래킹, 뭐야.
안녕하세요, 형님.
이거 뽑아야 돼?
네. 저 친정팀 줄 세우기 하실 거예요?
아, 뭐 뽑을 사람이 없어. 야, 여기에 또 LG 출신들이 있네. 유강남, 자, 양석환, 아 있네. 강승호, 누구야? 우리 학교의 자랑 박성환. 야, 성환이 가야지. 외야수, 그렇지. 배정대, LG 트윈스 출신.
오케이. 완료.
나 이거
누구 뽑았어요?
비밀 투표 아니에요?
견제되는 선수 안 뽑았나요?
오히려 견제되는 사람 뽑았어요.
누구예요, 누구?
영현이 형, 찬승이, 혜영이 형, 투수는 이렇게 뽑았어. 타자는 많이 상대해본 사람.
찍지 마세요. 이 유니폼 입어보고 싶어요.
You guys want to know who I'm voting for? You don't get to know. Nobody gets to know.
저희 팀 거 못 하잖아요.
You vote? He hasn't voted yet.
아, 너 하고 싶은데.
폰세? No, no. No votes. No votes. No good.
경합 중인데요.
네.
현빈 선수 지타.
지타.
네.
와, 지타 빡세다.
그쵸.
우와, 우와, 이게 뭐야? 너 지타 지금 봤어요. 현빈이만 전략적으로 봤어요.
현빈이한테 응원 한번 해주세요.
아이, 우리 팬들이 다 해주겠죠.
I no tell. You want to see? Ah. Yep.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이 상원 뽑으면 또 상원이 또 뭘 할 거 아니야?
네.
익명 아니에요?
네? 비밀이긴 한데.
너 오른쪽 위에다 이름 써야 돼.
볼 수도 있죠. 한 팀인데 저희는. KT로 줄 세우실 거죠? <laughs> 들켰죠 지금.
아닌데요?
<laughs> 들켰죠 지금.
세 명 하는 거예요?
네네. 팀이랑 상관없이 그냥 세 분 뽑아주시면 돼요.
진영 선수는 그 응원가 좋은 기준으로 뽑나요?
아니요?
04년생 형호 선배 뽑으면 안 돼. 아, 형, 안 된다니까. 현빈이야, 못 나오면 어떡해. 현빈이야, 진짜로. 뽑았잖아. 여기 이거 체크했잖아.
안 뽑았는데?
현빈 라이브 뽑았어.
네.
제가 정확히 성백이 형이 현빈 라이브 뽑았다.
네. 그러니까.
어우, 내 친구 나가야지.
운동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받아주세요, 빨리.
<laughs>
유명인데 이거.
나는 올스타는 전략적으로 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다시 해야 돼. 아무 생각 없었네. 아, 후배들도 보내줘야 되는데. 상원이가 그렇게 가고 싶다 하던데.
네. 상원 선수
상원이는 거의 뭐 자기가 올스타 가고 싶다고 막 난리치는 애 별로 없는데 걔는 거의 아니다. 우리 팀이 다 갈 수 있게 좀 팬분들 많이 투표해 주시고, 예, 저희 올해 대전에서 하니까 예, 꼭 뽑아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빨리 하세요.
이거 KBO에서 하는 거예요?
네.
오,
비밀 투표인데 왜 카메라를
포지션별로 한 명 뽑아주시면 되고 외야수는 네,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비밀 투표 아닌가요?
외야수는
이거 비밀 투표 아니면 아, 그래요?
아니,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일단은 찬승이 뽑아주고.
찬승이 비밀 투표로 안 하는데.
너 자기 라이벌이라 생각하는 애 뽑아주네.
아, 저는 일단 여기 명단에 없어가지고.
아, 우리는 명단에도 없다.
네, 친구라도 잘 되라는 마음. 찬승이랑 이제 원태인 선배님 내 롤모델이기 때문에.
슬프다.
그다음에
마무리는 이제 태견이 형, 김태견 형.
상현이 그래.
제 팔로우를 받아줘가지고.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 뽑는다.
그리고 양의지 선배님 대포 홈런 시계 치셔가지고.
네. 네.
그리고 고명준 선배님, 고명준 선배님도 홈런 치셔가지고. 또 강승호 선배님도 다 있네, 홈런 친 사람이. 아, 최정 선배님 레전드. 선배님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현빈이 나가야지.
양보 좀 해주시지.
현빈이 나가야 되니까 형우 선배님 부탁하면 되나?
아니죠.
<laughs> 그거 아니야?
<laughs> 아니죠. 여기 투표 많이 해주십시오. 저희 한화 선수들로 현빈이 형 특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지 말아주세요.
싫어요.
어떤 기준으로 뽑을 거예요?
잘하는 기준이요. 저희 팀은 못 뽑는 거예요?
네. 원태인 선수 뽑았어요. 원태인. 그 다음 뽑으세요.
들어가서 하고 올게요.
중간 투수 뽑으세요.
친구.
원상현, 김택연.
어떻게 바꾸셨지?
강민호.
제가 나중에 정밀 보면 다시 얘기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3번입니다.
우리 팀 뽑았.
안 됩니다.
아, 못 뽑지?
안 됩니다. 못 뽑아요.
네.
아, 아쉽다.
네.
저도 가고 싶은데 팬분들이 안 뽑아주신다면 저는 가고 싶지 않습니다.
아, 감독 추천으로는 가고 싶지 않다?
아니에요. 저는 영광스럽게 팬분들이 뽑아주신다면 저는 영광스럽게 갈 자신 있습니다.
감독님이 가라면 가셔야죠. 뭘 어떡하겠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것도 문제인데. 저는 팬분들 힘으로 저는 가고 싶습니다. 당당하게.
이래서 누가 잘해?
아, 비밀인데 왜 얘기를 해?
누가 잘하는지 물어본 건데 왜? 누구 뽑았다 얘기한 거 아니잖아요.
지금 몇 등이신 것 같아요?
한 3, 4등?
무슨 말씀이세요? 2등이에요.
아, 2등이에요?
네. 알고 계셨잖아요, 솔직히.
아, 많이 올라왔네?
뭐, 거짓말. 가면 혹시 뭐 하실 거예요?
이게 이글스티비가 준비를 해주셔야죠.
재훈이 형 뭐 아무것도 못해요.
저는 거북이 할 건데.
작년에 봤잖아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
거북이 터트린?
아니, 거북이는 할 수 있잖아.
재훈이 형 하면 그 올스타전에 묻힐 수도 있어요.
거북이 할 수 있지.
예, 거북이 이제 타석에 들어갈 때 기어 들어갈 거야. 기어. 거북이 딱 해.
좀 싫을 것 같아요. 너무 경기가 지체돼서.
심판 타면 퇴장시키는 거 아니야? 지금 가라고.
올스타 가면?
이주희도 거북이 해야 되겠다. 아지랑 같이.
네. 너무 좋다.
셋이 거북이.
어떡해, 귀여워.
어떻게 가족 거북이.
꼭 같이 가고 싶은 사람 있어요?
아, 이거 현상이가 없네.
아, 아쉽게 됐습니다.
아쉽습니다.
여기 밑에다 여기 써도 되냐? 이름?
써도 돼요, 써도 돼요.
아니, 폰세가 그렇게 얘기 많이 해줬는데 폰세 얘기 안 오네.
아, 폰세는 무조건 가죠. 1위니까. 내가 폰세한테 얘기했는데 나 off day라고 그때. 무슨 소리냐고. 내가 다 얘기하고 다닌다고 지금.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다섯.
오, 이렇게 가도 되겠다. 그죠?
아니, 최재훈도 가야 됩니다.
올해는 우리 팀이 많이 가네.
아, 저는 2등이라.
아니, 현빈이도 2등이었다니까요?
팬분들이 뒤집어 주실 거예요.
네. 현빈이 나왔다, 나왔다.
예, 예, 상승이 나왔다.
아, 당당한 봐봐.
상승이 나왔다.
아, 1등이라고 당당하네 지금.
웃는 거 봐.
현배야, 형이 너 뽑았다.
못 뽑잖아요.
형 빨리 해요.
시험 보는 것 같아.
시험.
그럼 일자로 찍어야지 시험 볼 거면. 아, 이거 포수는.
왜 임창규 선수 뽑았어요? 말해주세요.
아, 장규?
네.
좀 웃기잖아, 괜찮아. 너 올스타는 좀 웃겨야 돼. 동원이가 1등이라고요?
네.
그러면? 그래, 동원아, 이제 가라.
빨리 그럼 경쟁 안 되는 사람 뽑아야죠.
이거 봐봐요. 동원이 뽑았잖아.
김용준 들어갔다.
아니 비밀 투표인데 다 얘기하시면.
견제 되셨네.
아, 아니 견제 아니에요.
견제하려고.
아, 동원이가 표가 많으니까.
그 표를 하나라도 나눠주려고.
그러니까 표가 많으니까 이렇게
아,
또 포수 후배 또
같이 이렇게 받아가야죠.
아,
포수 후배 잘하는 후배니까, 그죠?
예. 우리 선진이 있네? 우리 선진이. 투표하겠습니다. 네.
정중앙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저 방송
박동원 화이팅!
네?
화이팅.
박동원.
아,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화이팅!
팬분들이 뽑아주시면 영광스럽게 다녀오겠습니다. 준비된 자세.
오.
네, 영광스럽게 다니고 싶습니다.
폰세가 안에서 폰세가 재훈이 형 안 가면 자기도 참여 안 한대요.
제 힘으로. 팬분들 화이팅!
재훈이 형 많이 뽑아주세요. 재훈이 형 가고 싶대요.
네, 가고 싶습니다. 네, 가고 싶습니다.